안녕하세요, 캠코입니다. 제가 어깨가 습관성 탈구로 인해서 수술을 좀 했습니다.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한 달 정도 캠핑을 못 가게 됐는데 컨텐츠는 올려야 되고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컨텐츠를 찍고 있습니다. 유튜브 유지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을 그냥 주저리 주저리 한번 떠들어 보려고 그래요. 그 첫 시간으로는 콜맨 미니 토치 coleman 건데 산지 한 1년? 1년 안 된 것 같아요. 1년이 안 됐는데 그 소토 거 많이 쓰시는데 저도 소토 거를 쓰다가 한 3개 정도 잊어버렸어요. 3개 정도 잊어버리고 한 개는 가스 부풀어서 버리고, 그러다 또 너무 소토를 또 사는 게 지겨워서 직구로 콜맨 미니 토치를 구입을 했습니다. 뭐 소토도 마찬가지긴 한데 가스를 바로 주입이 돼요. 주입을 하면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가스가 들어가고요. 사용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. 뚜껑 따고 열고 잠깐 드릴게요. 불꽃 크기는 이거를 왼쪽으로 돌리면 작고 오른쪽으로 하면 크고, 그리고 이 뒷부분에 오른쪽으로 하면 잠겨서 잠겨요. 잠겨서 눌리지 않고요. 왼쪽으로 하면 네, 이렇게 되는데 크기가 한 10cm 되는 것 같아요. 10cm 이 정도 크기. 요 미니 가스랑 비교하면 이 정도 크기 되고요. 앙증맞죠? 귀여워요 아주. 여기에 또 고리 다는 곳이 있어서 고리 달아서 되고, 이거 단점이긴 하죠. 그 소토 같은 경우는 앞에 연장이 돼서 불 붙이기나 무슨 루미에르 랜턴이나 기타 랜턴들 불 붙이기가 쉬운데 얘는 좀 그게 어려워요. 그거 빼고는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용량도 굉장히 크고 이쁘고 잘 쓰고 있습니다. 일단 요게 가격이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. 제가 찾아서 하단에다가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. 제가 컨텐츠를 나눠 올릴 건데 다음 컨텐츠는 요겁니다. 선풍기? 아니에요. 미니 팬, 타프 밑에 쓰거나 환기가 필요할 때 쓰는 팬입니다. 팬. 다음 시간에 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. 지금까지 콜맨 미니 랜턴 review 마치겠습니다.